뱀까지는 아니고요. 제가 생각하는 진짜 뱀은 여기 장과장께서 뱀인 것 같고, 저는 이제 뱀을 따라가는 지렁이 정도.
아, 나는 지렁이다.
병은 선배는 아까 솔직하다고 하시고, 예, 구렁이 같이 좀 능글거리는 모습이 없으니까 딱 드는 생각이 살쾡이가 생각이 났었어요.
네. 아, 살쾡이.
예. 적들한테는 이빨을 내보이며 꼬리를 세우는 살쾡이.
그쵸.
호랑이까지는 못 드리겠고요. 예, 예, 예.
날카로운 살쾡이.
삭. 삭! 예, 그쵸.
삭.
삭.
예.
그리고 우리 동희는 진돗개 강아지 버전의 예, 작은 진돗개.
아, 작은 진돗개.
개.
예, 강아지.
개. <laughs> 강아지.
굉장히 영리하고, 예, 귀엽고, 그리고 가지고 놀고 싶은, 예, 데리고 놀고 싶은, 예, 키우고 싶은, 예,
키우고 싶은. 예. 자, 김선영 씨는?
백마요.
백마.
섹시하잖아요. 예.
섹시하죠.
선영 누나가 응답하라에서도 그렇고 이 영화에서도 그렇고 보여지는 모습보다는 속에 굉장히 좀 소녀 같은 감성도 있으시고 여자 여자예요. 또 촬영 중간에 중간에 저랑 이렇게 둘이서, 저는 아이의 아빠로 아이의 엄마로 둘이서 이야기할 때 보면은 너무나 제가 갖고 싶은 엄마 같은 그런 느낌도 있으시고, 좀 겉에서 보기에는 백마처럼 화려하지만 자기 자식은 한없이 사랑하는, 예.
한없는 모정이 있는, 예, 모성이 있는.
네, 네.
예.
근데 지금은 아름다움만 강조하기 위해 백마로 가겠습니다.
아, 좋습니다.